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May I drive, driving the car? 내가 그 차를 운전해도 될까요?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. May 조동사입니다. 조동사 다음에는 그렇죠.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. Driving이 아니라 drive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. 이 번입니다. Can you turn, turning down the music? Turn down이라고 하는 표현은 소리를 줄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. 당신은 음악 소리를 좀 줄일 수 있습니까? 자, can 조동사입니다. 다음에 당연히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. 따라서 turning이 아니라 turn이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Turn down, 소리를 줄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. 삼 번입니다. Can you do, to do me a favor? Favor라고 하는 것은 호의라고 하는 뜻입니다. Do 사람 a favor, 누구누구에게 호의를 베풀다라고 하는 뜻이죠. 당신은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습니까? 즉, 부탁을 좀 들어줄 수 있습니까? 이 말입니다. Can 조동사입니다. 그 다음에 동사원형 to부정사가 오지 않죠. To do가 아니라 do로 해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. 사 번입니다. What am can I do for you? 제가 당신에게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? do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. 그 앞에 비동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 조동사 can이 와야지 자연스럽겠죠. What can I do for you? 제가 당신에게 뭘 해드릴까요? 오 번입니다. She may not play, plays the guitar here. 그녀는 이곳에서 기타를 연주할 수 없다. May 조동사입니다. 삼인칭 단수 현재형이 아닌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. Play가 올바른 답이 되겠죠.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는 유형의 문제입니다. 육 번입니다. He cannot to speak English. Cannot, can 조동사입니다. 동사 원형이 와야죠. To speak가 아니라 그냥 speak. 칠 번입니다. May play the guitar. 그가 기타를 쳐도 되나요? May 조동사입니다. 당연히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. Plays가 아니라 play가 올바른 표현입니다.
팔 번입니다. She may not read the letter. 그녀가 편지를 읽지 못할지도 모른다. May 조동사입니다. 당연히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. Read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 아닙니다. 동사 원형 read. 구 번입니다. Can't he write a letter? 그가 편지를 쓸 수 있나요? 조동사 can, s를 쓰지 않습니다. 항상 can으로 쓰겠죠. Can't, can으로 바꿔줘야 됩니다. 십 번입니다. What kind of food you can cook? 어떤 종류의 음식을 당신은 요리할 수 있나요? 의문문이죠. You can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 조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해야 됩니다. 다음 문장을 지시대로 고치는 유형의 문제입니다. 십일 번입니다. Jim can play the violin. 짐은 바이올린을 연주할 수 있다. 부정문으로 바꾸라는 얘기입니다. 조동사 부정형 어떻게 되죠? 그렇죠. 조동사 다음에 not을 쓰면 됩니다. Cannot play. 십이 번입니다. Mary may enter the room. 메리가 그 방에 들어가도 좋다. 의문문입니다. 조동사를 문장 맨 앞, 주어 앞에 위치시키면 됩니다. May Mary enter the room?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. 조동사를 주어 앞에 위치시킵니다. 빈칸에 가장 알맞은 단어를 쓰는 문제입니다. 십삼 번입니다. Can you clean the room? 방을 청소할 수 있나요? I'm afraid. 유감스럽게도 뭐뭐 I'm busy now. 지금 제가 좀 바쁘네요. 즉, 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할 수 없다. Cannot, can't. 십사 번입니다. Can you carry this desk? 이 책상을 옮길 수 있나요? Sorry. 빈칸 나오고요. I hurt my back. 미안합니다. 제가 할 수 없네요. 이런 말이 들어가겠죠. 왜? Hurt my back. 제가 등을 다쳤습니다. 할 수 없으니까 can't, cannot 이런 표현 들어가겠죠.
십오 번입니다. Blank. I open the window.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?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 되겠죠. Sure, no problem. 물론이죠. 별, 별 문제 없습니다. 창문 당신 원하는 대로 열도록 하세요. 이런 의미죠. 자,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. 어떤 조동사? 그렇죠. 바로 may가 들어가겠죠.